반갑습니다. 아, 극황색은 이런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극황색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난입니다. 아, 신문이라고 명명된 품종인데 아주 극황색이 멋지게 들었습니다. 여기 전진촉입니다. 어, 뒷대가 키가 한 음, 이십 센티미터, 십 한 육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. 앞에 촉이, 진화촉이 한 십 센티미터 조금 더 되는 것도 있고 그렇게 보여집니다. 잎 넓이는 영 점 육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뭐 신문 화면에 예전에 뭐 촉당 사천씩 뭐 그렇게 하던 난인데 요즘은 너무너무 가격이 착해져서 누구나 뭐 맘만 먹으면 쉽게 키워볼 수 있는 그런 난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이런 난들 한번 잘 키워보고 싶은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. 아주 색감이 좋습니다. 이런 것도 음, 잘 배양을 해보면은 키도 키지만 잎 넓이도 일 센티미터도 일 센티미터 이상 넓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보기가 좋습니다. 한번 대여섯 촉 만들어 놓으면은, 그래서 전세도 한번 내보고 하면은 아주 재미가 있을 그런 난초니 한번 잘 키워볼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. 뿌리 사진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깨끗한 뿌리가 두 가닥이 잘 내려져 있네요. 어, 내년에도 튼튼한 신화 올릴 것으로 그렇게 예상합니다. 아, 신화 벌브도 잘 연그렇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